느낌.
응.
뭐야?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찍는다.
스타. 그리고
구멍을 내버립니다.
우후.
구멍을 내고요.
색은 아무렇게나요?
예.
스타일리시하게.
스타일리시하게?
그렇지. 원하는 색깔로
뭘 해야 되나?
고.
좀 빨갛게 해줘야지.
예쁘게 색칠합니다.
선생님 편집한다고.
자, 열심히 색깔을 칠하고 있습니다.
이거 색깔 추천 중. <laughs> 승진이 모델로 하는 게 나으실 거예요. 전 정말 못하거든요.
자, 구멍에 넣어서,
좋지 않은 선택이세요. 안 들어가거든요.
자, 구멍을
안 돼.
침 같은 거 바르면 되는데, 물기 같은 거, 물을 좀 묻혀서,
근데 여기다 이렇게 해도 돼요? 그냥 할게요.
어, 됐다.
열심히 색칠하고 있네요.
쭉쭉쭉쭉. 이걸 묶어서 고정시켜요?
그치, 이쪽으로도 하나 더 집어넣어. 길게
안 빠지게 일단 빼고.
빼고,
너 왜 이렇게 열정이 넘쳐?
이렇게 길게 여기다가 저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같은 방향으로.
어, 안 돼. 괜찮아. 편집이 있어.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해. 옳지.
됐다.
그렇지. 됐어. 쭉 빼고, 저기 끝과 끝을 묶어주세요.
아, 이렇게 둘을 묶어요?
묶어주세요. 오, 잘 묶네요.
뿅뿅뿅뿅.
그렇지. 그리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얼굴 안 나와. 자, 그 다음에 그 판을 중간에 오게끔.
소리 안 나온다 그러면서 열심히 말하는 선생님의 모습을 보니 얼굴이 안
중간에 오게끔 요거를 잡아 당겨야 되겠지.
아.
나온다는 말이 믿어질 수가 있어요, 지금.
중간에 오게끔 하고, 아까 묶었던 부분은 걸거치니까 끝으로 빼주세요.
어.
이렇게, 그렇지. 끝으로 빼고,
여기 끝에 묶어요?
이거 뭐 하는 거지?
중간에 오게끔. 됐어. 이렇게 해서 완성합니다.
응?
자, 그리고 한 방향으로 있잖아. 이렇게 돌려봐. 그렇지. 계속 그렇게 돌려. 이거 운동도 돼, 이거 되게. 운동 효과.
좀 많이 갖다 붙인 것 같은데?
한 100번은 돌려야, 처음이니까, 초보니까 100번은 돌려야 돼.
야, 잘해줘.
100번. 열심히 돌리고 있어? 응, 100번. 같은 방향으로 돌려야 돼. 100번. 이렇게 어느 정도 꼬아야 돼. 꼬아져 있으면 돼. 됐어, 됐어, 됐어. 됐고, 잠깐만. 아, 이제 잡아당기면 안 돼야지. 돌린 상태, 아, 다 풀렸잖아.
다시 돌려.
다시 이렇게 열심히 꼬. 요거 하고,
그래서 옛말에 머리가 낫다고 몸이 고생한다고.
꼬았어?
네.
안 돼.
열심히 꼬아주세요.
다음에 뭘 할지 모르기 때문에 계속 돌려야 돼.
열심히 꼬아서 자, 손가락을 걸어주세요. 잠깐만, 원래 손가락 걸고 하면 좋은데, 좋았어.
이거 약간 계속 막 이렇게 땡기는 거 아닌가?
자, 자, 할 때 리듬을 잘 타야 돼. 알겠지? 그거 잡아 당길 때 리듬을 잘 타야 되거든?
큰일 났다. 소에는 박쥐인데.
그래서 손가락을
뭘 해야 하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과연 성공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걸고, 이런 식으로, 그렇지. 잡아 당겨.
아,
오.
자.
여러 번이 안 되네.
그래서 한 번 잘 되면은 되게 쉽거든요. 자, 잡아 당겼다가, 잡아 당겼다가, 다시 오므리고, 잡아 당겼다가 오므리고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지?
냉.
자, 한번 해보세요. 시작.
응?
세게!
응? 뭔가 문제가 있는 듯 보이는데.
안 되겠어.
선생님 말한 톤이 너무 웃겨요.
선생님이 보여줄게. 잠시만.
자, 이렇게 돌려줍니다.
자, 이렇게 돌려줍니다. 한 방향으로. 자, 돌려준 다음에, 자, 잡은 다음에, 자, 보세요.
<laughs> 아이고. 집중하세요.
오,
오, 오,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이 리듬을 잘 맞춰야 돼, 이렇게.
오.
이렇게. 한 번만 잘 하면 아주 쉽게 잘 됩니다.
엥? 계속되네요?
영원히 돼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걸 돌리는
요거 보세요. 요 색깔 한번 보실게요. 찍어볼래?
계속 찍고 있어요. 지금 동영상이 4분이 넘었어요.
이쪽.
와!
잘 보여요?
아가노 표현.
그래서 찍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피를, 혈액을 뽑아가지고 요 관을 여기 연결해서
아,
아.
원심 분리를, 그렇지. 원심 분리기 원리로 혈액을 이렇게 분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라리아에 감염된 적혈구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럼 우리 오늘 소의 피 뽑아요?
궁하면 통한다죠. 이 감염병 검사의 필수 장비인 원심분리기가 오지 의료봉사에 참 필요는 한데 전기도 필요하고 비싸기 때문에 그림의 떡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 고민을 해결한 제작비 200원짜리 원심분리기가 개발됐습니다. 전예지 기자입니다.
혈액 같은 체액을 빠르게 돌려 안에 든 성분을 분리해주는 원심분리기. 병원균이나 기생충 유무를 확인할 때 필수 장비입니다. 하지만 정작 감염병이 많은 아프리카나 오지의 저개발 지역에선 장비 마련이 쉽지 않습니다.
몇백만 원대, 그리고 아주 비싼 초고속 원심분리기 가면 거의 1억에 근접한 정도의.
값싸고 전기 없이 되는 원심분리기가 절실한 상황. 미국 연구팀이 의외의 해결책을 찾았습니다.
단추에 실을 꿰어 당겼다 풀었다 하는 장난감 실팽이에서 착안한 건데 실을 관통시킨 원반 모양 종이에 혈액을 담은 작은 용기를 장착해 실팽이처럼 회전시키는 겁니다.
Before us, nobody had actually understood how this toy works. So we spent a significant portion of this time truly understanding the mathematical phase space.
회전 속도는 분당 최대 12만 5천 회. 혈액에서 혈장을 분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1분 30초. 말라리아 기생충을 분리하는 데는 15분으로 기존 원심 분리기와 비슷합니다. 제작비 단돈 200원에 무게는 2g. 운반이 편하고 종이로 만든 만큼 폐기도 간단합니다.
Cycle.
연구진은 페이퍼퓨즈로 이름 붙인 이 원심 분리기를 상용화해 오지에서 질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 사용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There is of the order of a billion to work with health workers, and we're starting a clinical validation trial on a larger scale to share.
MBC 뉴스 전예지입니다.
잘 안 돌아가면 이렇게 많이 감아야지 잘 돌아가거든요.
잘 안 돌아가도 희망을 가지세요.
그러니까 지금 열심히 열심히 돌립니다.
이걸 만든 선배도 만들고 돌리진 못했습니다.
그렇지. 오, 좋았어. 안 돼?
발음 고민이야.
한 번만 잘 되면, 한 번만 그 리듬을 잘 타면 계속 돌아가.
이것만 잘하는 것 같아요.
이것만 잘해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계속 실패하는 모습을 NG로 모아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너 왜 잘함?
그렇지. 아, 아쉽다.
계속 애매하게.
한 번 딱 하면 잘 되는데.
애매하게 되긴 되는데 난 애매하게 해도 난 그냥 안 돼.
너무 어깨가
응?
오, 좋았어.
응? 나 된지도 몰라.
오.
다 풀렸는데.
아, 아쉽다.
나 지금 이러고 있어도 돼?